이 동영상에서는 다니엘서 7장 13절부터 14절까지 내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니엘서는 흔히 묵시문학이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묵시문학의 묵시는 영어 아포칼립스의 번역이고 또 그와 동의어로 사용할 수 있는 계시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영어로는 revelation의 번역이지요. 그런데 이제 그 아포칼립스라는 말은 이제 그 아포칼립시스라는 이제 그리스 말에서 나왔는데요. 이게 뭔가 감추인 것을 드러낸다라는 그런 뜻을 갖고 있고요. Revelation은 revelatio라는 라틴 말에서 나왔는데요. 이것도 역시 감추인 것을 드러낸다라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묵시와 계시라는 단어가 어감상의 차이는 갖고 있지만 근본적으로 같은 의미를 갖고 있는 단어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묵시 문학은 천상적인 존재가 인간과 지상세계의 신비, 특히 그 미래와 종말을 꿈이나 환시 등을 통해서 드러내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그 내용이 상징적이기에 종종 그에 대한 천상적 존재의 해석이 뒤따릅니다. 따라서 천상에서 지상에 있는 누군가에게 꿈이나 환시를 통해서 어떤 신비를 드러내고 또 그것만으로는 지상적 존재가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니까 거기에 대한 해석까지 덧붙여주는 이것이 어떤 묵시문학의 전형적인 형태입니다. 구약에는 다니엘서라는 묵시문학이 있고 신약에는 요한묵시록이라는 묵시문학이 있지요. 그 밖에도 이사야 24장부터 27장은 이사야 묵시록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고요. 이사야 33장은 또 소묵시록이라는 이름으로 불립니다. 신약에서도 마르코 13장을 마르코의 묵시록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다니엘이라는 이름은 이제 히브리어지요. 그 의미는 엘, 그러니까 하느님이 재판한다 또는 심판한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가릿 문헌에는 다닐루라는 이름의 임금이 나오는데요. 그 임금은 의롭고 지혜로운 판관이자 통치자로 소개됩니다. 예, 다니엘서가 소개하는 다니엘도 비슷한 모습인데요. 다니엘은 유다에서 유배살이 온 사람들 중 하나이고, 그리고 바빌론의 현인들 중 하나로 알려집니다. 그는 슬기로운 해몽에 대한 상급으로 왕궁의 높은 위치에 오릅니다. 다니엘서 2장을 보면 이런 내용들이 쭉 서술되어 있지요. 그리하여 그는 왕궁 현인의 한 전형이 되고 유다 문학을 통해서 우리가 만나게 되는 요셉, 느헤미야, 토빗, 모르도카이와 같이 그렇게 성공한 디아스포라 유다인들 중 하나로 기억됩니다. 예. 이런 다니엘의 믿음과 그의 지혜로운 면모는 다니엘서 전반부에서 계속 이어지지요. 그런데 이제 7장에 들어오면서 그는 종말을 환시하는 그런 환시가로서 나옵니다. 네, 그런데 다니엘서를 연구하는 사람들이 7장부터 그 다니엘이 환시를 해석하지는 못하는 이런 그 앞부분의 다니엘과 7장부터의 다니엘이 차이가 나는 그런 모습을 보이더라 라는 점에 주목합니다. 예, 다니엘서를 보면 모두 세 가지 언어를 만나게 되는데요. 1장부터 2장 4절 A까지는 이제 히브리 말로 쓰여져 있고요. 2장 4절 B부터는 아람어로 쓰여져 있습니다. 7장 28까지죠. 물론 중간에 3장 24절부터 90절 그리스어로 삽입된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8장 1절부터 12장 13절은 다시 히브리어로 쓰여져 있고요. 마지막 13장과 14장은 그리스어로 쓰여져 있습니다. 다니엘서의 형성에 대해서 이제 학자들의 토론이 있는데요. 예, 가장 단순한 이론은 언어를 기준으로 보고 1장부터 12장이 본래 아람어로 작성되었다가 어떤 이유로 그 앞부분과 뒷부분이 히브리어로 번역되었고, 그리고 그리스어 부분은 나중에 첨가되었다고 보는 그런 이론이 다니엘서의 그 형성에 관한 가장 단순한 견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예, 다니엘서 7장을 보지요. 7장 1절 이렇게 시작합니다. 바빌론 임금 벨사차르 제1년, 다니엘은 침상에 누워있을 때 꿈과 머릿속에 떠오르는 환시를 보았다. 그는 그 꿈을 적어두었는데 이야기는 이렇게 시작된다. 예, 벨사차르는 신바빌로니아 제국의 마지막 통치자이지요. 그 1년 다니엘이 본 꿈과 환시로 이제 7장이 시작되는데요. 벨사차르에 대한 언급은 이미 다니엘서 5장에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니엘서 6장에서는 다리우스가 언급이 되지요. 그러면서 이제 페르시아 시대로 넘어가는 줄 알았는데 7장에서 다시 벨사차르가 언급되는 겁니다. 예, 따라서 이제 학자들은 6장과 7장 사이의 어떤 단절을 생각하기도 합니다. 예, 이렇게 7장 1절에서 시간적 정보와 함께 다니엘의 환시 장면이 이제 시작되는데요. 환시는 모두 4개의 부분으로 나뉩니다. 7장 2절부터 5절, 6절부터 8절, 9절부터 12절, 13절부터 14절. 환시의 내용은 먼저 다니엘이 네 마리 짐승을 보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셋째 환시에서 연로하신 분이 등장하면서 결국 그 네 마리 짐승이 심판을 받는 내용이 나오지요. 뒤따르는 7장 13절과 14절 넷째 환시에서 전체적인 환시가 마무리됩니다. 오늘의 독서 내용이지요. 7장 1절부터 14절이 다니엘서 전반부라면 7장 15절부터는 후반부가 시작합니다. 7장 15절과 16절. 나 다니엘은 정신이 산란해졌다. 머릿속에 떠오른 그 환시들이 나를 놀라게 하였다. 그래서 나는 그곳에 서 있는 이들 가운데 하나에게 다가가서 이 모든 일에 관한 진실을 물었다. 그러자 그가 그 뜻을 나에게 알려주겠다고 말하였다.
예, 6장까지 다니엘은 매우 지혜로운 그와 같은 사람이고 꿈이나 환시나 이상한 현상을 잘 설명하는 그와 같은 사람이었는데 여기서는 그 환시를 보고 그냥 놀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환시 가운데 있는 어떤 이에게 그 환시의 해석을 요청하는 것이지요. 예, 7장에 들어오면서 다니엘의 모습이 전과는 다르다라고 우리가 말할 수도 있고요. 반대로 7장에 들어오면서 다니엘서는 이제 본격적으로 묵시문학으로서의 모습을 보인다라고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앞서 이제 묵시문학을 정의하면서 천상적인 존재가 세상의 신비와 또 미래, 종말에 관한 꿈이나 환시를 보여주고 그 의미를 해석해 주는 것, 이것이 어떤 묵시문학의 전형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7장에서 바로 그런 모습이 드러나고 있는 것이지요. 7장 17절부터 27절은 그 환시에 대한 천사의 해석이 나옵니다. 그리고 28절. 이야기는 여기에서 끝난다. 나 다니엘은 떠오르는 생각들로 몹시 놀라 얼굴 빛마저 달라졌지만 이 일을 마음에 간직하였다. 예, 이렇게 7장이 마무리됩니다. 텍스트를 보지요. 7장 13절. 내가 이렇게 밤에 환시 속에서 앞을 보고 있는데 사람의 아들 같은 이가 하늘의 구름을 타고 나타나 연로하신 분께 가자 그분 앞으로 인도되었다. 예, 사람의 아들 같으니, 이 표현이 신약의 사람의 아들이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호칭을 상기시킨다는 점에서 연구가들은 다니엘서 7장 13절을 매우 중요하게 간주해 왔습니다. 오늘날의 주석가들은 13절에 나오는 사람의 아들 같으니 라는 표현이 호칭이나 지위가 아니라 단순한 묘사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천사인데 사람의 모습을 띈 이 정도의 의미로 이 대목을 해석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 표현이 외경에서 하나의 호칭으로 전환되기 시작합니다. 에녹 1서와 에즈라 4서에서 사람의 아들은 다른 천사들보다 상위에 있는 천상적 존재를 가리킵니다.
사람의 아들은 창조 이전부터 있었던 존재로 하느님은 그를 자신의 권능 아래 숨겨두었고 오직 선택된 이들에게만 그를 드러냈는데 지상 왕국들의 몰락과 심판 후에 세상에 등장하여 왕자와 판관의 영광을 차지하게 되었다라고 외경은 전합니다. 예, 그러니까 다니엘서 7장 13절의 내용이 외경으로 가서 좀 더 상승된 형태를 갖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런 외경의 영향으로 신약 성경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호칭으로 사람의 아들을 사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예, 특별히 이제 복음서에서 예수가 스스로에게 사용하는 호칭이죠. 사람의 아들. 예, 그것이 과연 역사적 예수의 모습이었는지 아니면은 후대 그리스도 공동체가 종말론을 바탕으로 예수의 호칭으로 사용했던 것을 복음사가들이 반영한 것인지에 관해서는 토론이 있습니다만, 아무튼 신약 전체에서 다니엘서 7장 13절이 그 사람의 아들이라는 호칭을 바탕으로 예수 재림에 대한 예언으로 해석되는 것은 분명합니다. 예, 13절에는 이제 또 연로하신 분에 대해 언급하지요. 이는 하느님에 대한 은유로 보이는데요. 이 연로하신 분은 앞선 내용에서 네 동물을 심판하는 주체, 그리고 7장 13절부터는 사람의 아들 같으니 사람의 형상을 한 천사에게 영원한 통치를 맡기는 이로 묘사됩니다. 예, 13절에서 또 눈에 띄는 것은 그 하늘의 구름에 대한 언급인데요. 이것은 이제 신적 현존을 나타내는 하나의 표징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요한묵시록 14장 14절에도 비슷한 내용이 나옵니다. 내가 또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그 구름 위에는 사람의 아들 같은 분이 앉아 계셨는데 머리에는 금관을 쓰고 손에는 날카로운 낫을 들고 계셨습니다. 예, 다니엘서 7장 14절의 텍스트를 보겠습니다. 그에게 통치권과 영광과 나라가 주어져 모든 민족들과 나라들, 언어가 다른 모든 사람들이 그를 섬기게 되었다. 그의 통치는 영원한 통치로서 사라지지 않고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않는다.
14절의 언어는 다니엘서 1장부터 6장에 나오는 그런 내용들과 겹쳐 있습니다. 그런데 1장부터 6장에서 이런 언어들은 바빌로니아 제국의 영광을 묘사하는 데 사용되었었습니다. 14절에서는 이런 언어를 더욱 상승된 형태로 사용하면서 종말론적 왕국의 영광이 바빌로니아를 압도할 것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